자, 오 단원 극대극소. 이거 다음이 육 단원이 최대치수인데 오 단원, 육 단원이 여러분들 시험 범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극대극소를 한번 보기 전에 여기서는 맨 처음에 우리가 뭐냐면 함수의 증가하고 감소라는 걸 배웠어. f prime x 영보다 크거나 크다면 얘는 에프엑스는 증가 상태에 있는 거고요. f prime x가 영보다 작으면 우리 이거를 에프엑스는 감소 함수, 감소 상태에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증가, 뭐 예를 들어서 f prime x가 전체 전 범위에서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무한대까지 얘가 영보다 크다. 그럼 얘는 증가 함수가 돼버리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감소 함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이면 그럼 뭐야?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f prime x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다 이건 말을 못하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상수함수가 되면은 증가함수라는 얘기 못해. 그러니까 f prime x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증가함수가 되는데, 만약 증가함수다 그러면 얘는 뭐냐면 이런 것들도 증가함수거든요. 이렇게 될 때 미분계수가 우리 미분계수 배웠으니까 뒤에서 해봐, 해봤지만 여기는 미분계수가 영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부른 이것도 증가함수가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가 증가함수다 그러면 f prime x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이퀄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지엑스가, 아, 에프엑스가 감소함수이다. 마찬가지로 f prime x는 영보다 작거나 같다. 근데 이제 범위가 나와 있으면 그때도 마찬가지로 이퀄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이건 좀 보시고, 그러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다항함수에서는 증가해서 감소로 또는 감소해서 증가로 이럴 때 우린 이거를 극값이 나오는데, 실질적인 이 극값이라는 건 뭐냐면 주변보다 크면 극대, 주변보다 작으면 극소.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함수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있어. 이 점에서 이 점에 이 점은 이 그래프에서 극소가 되는 거야. 어, 근데 이런 거 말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거는 연속함수고 다항함수라는 이 조건 안에서는 얘는 이 부분에서 그러니까 증가해서 감소 또는 감소 증가 바뀌는 건 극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y prime x, 어, f prime x가 y는 f prime x가 그래프가 이렇게 나왔다. 얘가 A고 얘가 B고 얘가 C다. 그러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그랬어? X축 있을 때 A, B, C에서 얘는 무슨 값?
성,
무슨 값? 왜?
트,
아니야. 잘 들어야 돼. f prime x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갔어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는 건 마이너스는 뭐야? 감소하고 얘는 증가한다는 얘기예요. 감소의 중간이니까 이렇게 돼. 그럼 얘는 뭐야? 극소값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 B는요?
아니에요. 극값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그림을 이해해야 하고 넘어가야 된다. 언어 하나도 없으면 안 돼. 자, 얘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가니까 극소. 얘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가니까 극대. 얘는 플러스에서 플러스로 갔기 때문에 극값이 아니라 얘는 미분계수만 영이 되는 이런 놈이 돼요. 결국 변곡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의 그림이 나온다. 그래서 니네들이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에프프라임엑스에서 에프엑스로 가는 과정, 반대로 에프엑스에서 에프프라임으로 가는 과정을 여러분들 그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또 나오는 게 뭐냐면 삼차 함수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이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비엑스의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비가 있는데 얘가 극값이 존재하지 않는데요. 그럼 어떻게 했죠?
F prime X의 판별식 영보다 작거나.
음. 음. 뭐라고요?
F prime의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어. 어. 왜?
음, 아, 아까 저거
어. 어.
B처럼
어.
그 위에 있고 같은 점에 있을.
어. 어. 오케이. 자, 정확하게 잘 못 알아먹겠는데, 자, 얘는 뭐냐면 얘 미분하면 몇 차?
이 차.
이 차. 이 차니까 아래로 볼록 아니면 위로 볼록인데 극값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x축과의 교점이 없다는 얘기예요. 없거나 아니면 중근을 갖든가, a가 영보다 클 때. a가 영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겠죠. 중근을 갖든가 안 만나는 거. 이게 바로 극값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극값 존재하려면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증가에서 감소, 감소에서 증가로 바뀌는, 또는 감소에서 증가로, 증가에서 감소로 바뀌는, 이게 바로 뭐야? 극값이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건 삼 차 함수는요, 극값이 하나만 존재하지 않아. 무조건 두 개가 존재해. 두 식은 아니면은 중근을 갖는데 중근일 때는 극값이 아니잖아. 됐습니까? 그래서 이때는 극값 존재하지 않는다는 건 에프프라임엑스는 영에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가지고 얘는 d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 두 개 차이점 알아두세요. 알겠습니까? 일단 여기까지 정리 한번 해주시고요.